하, 무서워. 그거 오십만 원인. 자, 하나, 둘, 셋. 김효진짜맛있다. 약간 크리스마스예요 오늘. 여기 트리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귀여운 루돌프 인형도 있습니다. <laughs>
뭐 드시는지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케이크 먹습니다. 케이크.
효진님에게 케이크란?
비싼 음식 진짜 많이 먹습니다.
<laughs>
좋아합니다. 와우! 이게 바로 호텔 케이크인데요. 어디 호텔이지? 와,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더 신라 신라 호텔 케이크입니다. 와, 신라 호텔 케이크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고요? 제가 오늘 먹으면서 어떤 맛인지 좀 알려드릴게요. 케이크를 지금 어, 뜯을까요?
이게 무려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요? 오십만 원이라고요? 케이크?
많으시네 갑자기.
<laughs> 금가루가 뿌려져 있지 않을까요?
금값, 아 요새 금값 올라가지고.
<laughs> 네, 금값이 비싸니까 뭐 식용금. 야, 이게 오십만 원이잖아요. 확실히 포장까지 고급지네요. 고무줄도 들어가 있어요. 오! 이 케이크 어떤 케이크인지 또 설명까지 해주는, 어, 이렇게 생겼나 보다. 이렇게 생겼나 봐요. 겨울의 정수, 화이트 트러플의 향으로, 와, 트러플, 화이트 트러플, 화이트 트러플의 향으로 완성된 페스트리 부티크의 파인 다이닝 케이크. 샤토 디켐의 <laughs> 샤토 디켐 아세요? <laughs> 샤토, 샤토 디켐이 뭐예요?
마시는 황금이라고 불러.
오, 마시는 향, 황금. 겨울의 고요함 속에서만 느낄 수 있는 진정한 럭셔리. 와, 대박이다. 와, 이게 뭐야? <laughs> 와, 근데 열자마자 이 향이, 트러플 향이 엄청 좋다. 음. 설명서를 읽었던 것처럼 부드럽게 옮겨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살포시 깨지지 않게. 이렇게 아주 잘했어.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뭔가, 뭔가 떠오르지 않아요? 여기 보면은? 뭐, 뭔가 같지 않아요? 약간 저 흙 위에 풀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누가 봐도.
<laughs> 눈치채셨나요? 네. 어, 되게 멋있다. 여기 가운데 이 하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화이트 트러플을 형상화한 초콜릿. 이거를 가르면은 풀 조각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먼저 이걸 좀 빼볼게요. 화이트 트러플을 형상화한 초콜릿. 음. 음. 오! 오! 이걸 그냥 한 입에 먹으면 될까요? 좀 잘라 먹을까요?
화이트 트러플이 지금 제철이고 저희가 자연산 백 퍼센트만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일 킬로그램에 약 삼만 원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 한 오 그램 정도거든요.
더 자를게요. 이렇게 더 잘라서 이따가 이 반에 반을. 너무 맛있다. 화이트 초콜릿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저희가 평소에 알던 그 향이랑 약간 달라요. 약간 달라요.
어, 정확하신데요?
그죠?
블랙 트러플보다 화이트 트러플이 조금 더 자극적인 향이 나요.
오, 달라요. 이제 케이크를 갈라볼게요. 케이크 이렇게 생긴 케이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난생 처음 봅니다. 이게 어떻게 케이크야? 화분이지 진짜 화분 같은데? 이거 하나요? 인건비 때문에 비싼가 보다. <laughs> 하루에 세 개 한정판인데 제가 오늘 하나를 먹네요.
오늘부터 판매 시작인데 오늘 처음으로.
첫!
대한민국 처음일 수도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완전 얘도 놀래가지고 떨어져 버렸네.
국내 최초.
<laughs> 팁을 받았거든요?
해버리자.
수직으로 해서 요렇게 하면 단면을 되게 예쁘게 자를 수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아, 무서워. 그거 오십만 원인. 자, 하나, 둘, 셋.
어. 강력.
야. 하고 또 한번 잘라볼게요. 오, 이거 긴장된다. 약간 다들 숨죽이고 <laughs> 일어나야겠어요. <laughs>
둘.
이게 밑에가 써는데 밑에 뭐가 있어요. 그래서 썰면은 안에서 막 같이 썰 뭔가가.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와.
휴, 미션 클리어. 보이시나요? 케이크 단면. 와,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다 진짜. 이 겉에가 여기가, 여기가 크림이네 다. 이 케이크 이름이 더 파이니스트 럭셔리? 더 파이니스트 럭셔리. 맛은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진짜 그냥 일반 케이크 아니네요 이거. 일단 빵도 없고요. 밀푀유로 돼 있고 건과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이거는 약간 케이크라고 하기가 되게 비싼 요리 같은 느낌이에요. 아, 크림도 야무져요. 음. 자, 아까 화이트 트러플 조각 들어간 화이트 초콜릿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이 맛있다를 떠나서 약간, 약간 먹는데 약간 좀 감동스러운 느낌 아세요? 이게 자극적인 것이 하나도 없어요. 물론 초코나 여러 가지 뭐 건과일 이런 거 많이 들어갔는데 어느 맛 하나 튀는 게 없고, 와, 이게 진짜 조합이 너무 좋다. 크림이 너무 크리미한 느낌도 아니고. 제가 방금 빨간색이 이거 뭐지? 무화과인가? 무화과만 딱 먹어봤거든요. 맛이 진짜 세요. 근데 같이 먹으면 그 센 느낌이 아예 안 나거든요. 그냥 다 약간 골고루 맛이 정말 잘, 잘 섞여서 정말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케이크 아니에요. 케이크를 할 수 없어 이건. 메인 디시. 어, 너무 맛있다. 음. 아, 역시 잘 어울리네요, 커피랑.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진짜 먹기 아깝다. 잠깐만, 근데 좀 뒤에 케이크한테 좀 미안한 거 아니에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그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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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섞어 먹으면 맛있, 맛있을까요? 자, 화이트 초코를 좀 부셔서 이렇게. 케이크는 또 입안 가득 꽉 차게 먹는 또 맛있잖아요. 하고 트러플, 예. 자, 먹어보자. 음흠. 음흠, 음. 음.
완벽하네요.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이거 트러플이 향을 되게 바꿔준다. 약간 좀. 이거 꼭 같이 드세요. 아니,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포르쉐? 자동차 아닌가요? 자동차 브랜드인데 포르쉐는? 콜라보를 했나? 오만 팔천 원? 자, 이 오만 팔천 원짜리 케이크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너무 궁금하다. 오! 오! 오, 뭐야? 진짜 이 케이크예요? 이거 안 먹고 그냥 여기 전시해놔도 되겠다, 이렇게. 야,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포르쉐 구일이 카레라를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위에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그 금가루가 좀 뿌려져 있는데 <laughs> 진짜 금가루네요. 와, 진짜 요즘 케이크가 잘 나온다. 되게 멋있게 잘 나오네요. 아까 그거 저기 신라호텔 케이크도 케이크처럼 안 생겼잖아요. 되게 무슨 하나의 작품처럼 생겼는데.
운전 한번 해보시겠어요?
빠빠빠빠빠빠 킥. <laughs> 오, 단단하네요, 케이크가. 이거 어쨌든 뭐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니까 망가뜨리겠습니다. 언제 제가 포르쉐를 또 망가뜨려 보겠어요. 포르쉐 다, 바퀴 드셔보셨나요? <laughs> 이거 무슨 맛일까요? 초콜릿 같은데? 음, 그냥 초콜릿입니다. 음, 되게 허전하다. 이 바퀴 하나, 바퀴 하나 없다고 되게 허전해지네. 보네트 한번 들어볼까요? 이야!
우와!
<laughs> 아, 크림으로 돼 있구나, 이렇게. 자, 크림은 어떨지. 음! 이 그거네. 티라미수. 음, 티라미수네요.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반 가르겠습니다. 어! <laughs> 제가 여기 이렇게 돌려서 단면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되게 폐차장, 폐차장인가요, 지금? 음, 쿠키! 음. 티라미수 케이크 어쨌든 그 약간 커피 향이 좀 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원, 원두 커피? 평소에 먹는 티라미수랑 그래서 좀 다른 향이 나는 건가 보다. 아, 여기 보, 보시면은 빵이랑 그 위에 아까 커피 가나슈 위에 마스카포네 생크림, 그리고 위에 커피 무스, 이렇게 완전히 밑에서부터 잘 돼 있네요.
음, 확실히 꾸덕, 꾸덕인 느낌이다. 원래 되게 입에 녹잖아요, 티라미수가. 그 빵도 엄청 부드럽고, 근데 여기는 커피 가나슈가 들어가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먹는 티라미수보다는 쫄, 쫀득쫀득합니다. 식감 쫀득쫀득. 쫀득한 티라미수 드셔보셨나요?
음.
안 드셔보셨다고요? 그러면은 투썸플레이스 포르쉐 드셔보세요. <laughs> 아니 근데 생일 생일 축하하면서 포르쉐를 보는 게 약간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입시를 봤는데 붙었어. 그럴 때 이제 파티할 때, 축하 파티할 때 약간 좀 있으면 되게
탄탄대로 달려라.
오, 좋은데요? 오, 좋은데요? <laughs>
이제 또 파리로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파리로 갑시다. 파리크라상의 꿈꾸는 스노우베어 사만 구천 원. 무슨 꿈을 꾸고 있길래 아 이러고. 지금까지 봤던 케이크 중에서는 가장 귀여워요. 그죠? 발, 눈 다 있고, 여기에 이제 딸기랑 과일들이 있네. 딸기랑 블루베리랑, 목에는 이게 목도리인가? 목도리네. 한번 갈라볼까요? 아, 이건 좀 가르기 좀 미안하다. 자꾸 꿈꾸고 있는데 지금. 꿈꾸고 이렇게 행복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아 미안해. 무슨 꿈을 꾸고 있길래 아 이러고. 발, 눈 다 있고 가장 귀여워요. 하나, 둘, 셋. 오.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야, 딸기가 들어가 있네. 가르자마자 딸기 향이 엄청 엄청 난다. 이렇게 딸기를 많이 먹었나 보다. <laughs> 네. 보통은 빵 안에 딸기들이 좀 많이 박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빵이랑 딸기랑 비율이 일 대 일이에요. 호빵 안에 딸기로 가득 차 있는 느낌? 음, 음. 진짜 완전 오리지널. 옛날에 먹었던 딸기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 그리고 딸기가 많으니까 크림이랑 방금 먹었던 그 비율이 너무 딱 잘 어울렸어요. 너무 골고루 잘 해놨다.
선물도 궁금해요. 저도 설탕인가?
설탕이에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다음 케이크는요, 아까는 저희가 파리를 갔잖아요. 문래동입니다. 어, 문래동 딸기 케이크 맛집 쉐프조 딸기 돔 케이크고요. 사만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생활의 달인도 나오고 놀라운 토요일 이런 유명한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을 했다고 하는데요. 갈라볼까요?
네.
제발 제발 버텨줘.
버텨. 아! 어, 단면 진짜 잘 나오게 잘 잘랐죠, 그죠? 나이스. 여기도 클래식하다 되게. 저희가 평소에 알던 생크림 딸기 케이크. 음, 빵이 좀 맛이 다르다. 약간 치즈케이크 맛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치즈케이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스노우베어 같은 경우에는 안에 딸기로 꽉 차 있고 겉에 살짝 빵이었는데, 확실히 익숙한 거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이게 익숙해요. 식감 자체가. 그리고 맛도 그렇고 빵 맛이 더 많이 나는 더 약간 클래식한 느낌. 아주 기본에 충실한 케이크. 약간 호불호 없을 기본에 충실한 그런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먹어볼 케이크는요, 너무 귀여운 미니 케이크인데요. 이름은 눈사람 바움쿠헨. 구천오백 원이네요. 아, 요즘에 케이크가 상당히 값이 많이 올랐어요. 조각 케이크 먹었을 때는 막 사천 원대 막 이랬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칠, 팔천 원 혹은 구천 원, 이건 또 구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데, 음, 그만큼 또 이렇게 맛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또 찾으니까 이렇게 계속 값이 오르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움쿠헨이 뭐냐면요, 독일 케이크의 일종인데요. 독일어로 Baum, 나무를 뜻하고요. Kuchen, 케이크로 일명 나무 케이크로 불린다고 합니다. 어, 진짜 귀엽다. 제가 처음에 이 앞에를 못 보고 뒤에서 보고 음, 눈사람처럼 생겼네 하고 앞을 봤는데 눈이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봤던 케이크 중에 가장 귀엽습니다. 하지만 내가 너를 먹어야 한단다. 아, 이거 진짜 좀 눈 달려있고 이런 거 좀 먹기 좀 그래요. 약간 네. 아까 자동차는 사실 그런 거 없었는데. 어, 이야. 우와, 슈크림 들어있구나 안에. 우와, 빵에서 약간 설탕 씹는 느낌? 그 약간 식감이 느껴지거든요. 와, 진짜 좋다 이거. 어, 약간 레몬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겉에 이 빵이 너무 맛있어요. 빵이 너무 맛있다. 삭삭 삭삭 씹히는데, 오, 좋다. 스노우베어랑 네, 쉐프조 케이크보다 전 이게 더 맛있네요. 아, 이거, 이거 근데 진짜 식감 너무 좋아요. 아, 확실히 케이크는 먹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단맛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항상 기념일이나 뭔가 축하할 일이 있을 때 보통 케이크를 많이 드시잖아요. 행복해지고 싶을 때, 힘드신 일 있거나 위로받고 싶거나 할 때 이 단 케이크를 드시면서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고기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을 모셨어요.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누구지? 누구세요? 어? 아, <laughs> 안녕. 배고파요.
배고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버터를 안 발랐는데 왜 이러지? 먹고 왔다.
이거 어떠십니까?
싫다.
이거는 대령이요.
싫다. 그만!
지금 표정이 언짢으신데 많이. <laughs> 저 긴장돼요, 약간. 저 긴장돼요, 약간. 한 입씩 먹을 때마다.
와, 맛있어 보인다 이거.